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수찬, 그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뒤흔들며 눈부신 무대를 선보이는 동안 그 뒤에는 충격적인 가족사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밝고 유쾌한 미소를 지닌 이 남자는 알고 보면 깊은 상처와 고통을 가슴 속에 품고 무대 위에서 웃음을 잃지 않는 가슴 아픈 사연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최근 그가 공개한 자신의 가족사, 특히 아버지와의 관계에 얽힌 비극적이고 어두운 진실은 수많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비밀들이 드러나면서 김수찬의 팬들은 큰 충격을 받았고 그의 용기에 감동하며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김수찬은 아버지의 폭력 속에서 자라야 했습니다. 어머니와의 관계는 매우 가깝고 돈독했지만 아버지와의 관계는 그야말로 지옥과 같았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홀로 자녀를 키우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했으나 아버지의 폭력은 가족에게 끔찍한 상처를 남겼습니다. 특히 그는 10살 때 어머니가 아버지의 폭행으로 인해 응급실에 실려가는 것을 목격한 기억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충격적인 고백을 남겼습니다. 그날의 악몽 같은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는 그의 고백은 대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의 용기를 응원하는 수많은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김수찬의 이름을 빌려 대출을 받는 등 경제적인 문제까지 발생시키며 가족을 지속적으로 괴롭혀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부자 간의 오해나 갈등을 넘어서 경제적 착취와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졌습니다. 김수찬은 학자금 대출 외에도 자신의 이름으로 된 은행 대출 기록이 남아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가족 구성원들에게 큰 경제적 부담을 안겨주었고 그의 어머니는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자녀들을 위해 끊임없이 희생해야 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아버지가 가족을 감시하기 위해 흥신소를 고용했다는 사실입니다. 아버지는 김수찬과 그의 어머니를 미행하며 그들의 일상을 집요하게 감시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치밀하고 비정상적인 행동은 가족에게 심리적으로 엄청난 압박감을 주었고 그들을 더욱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김수찬은 아버지가 자신과 어머니의 개인정보를 모른다고 주장했지만 아버지의 행동은 충분히 그들의 안전을 위협할 만한 것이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아버지의 지속적인 괴롭힘에 대해 그는 경찰에 신변 보호를 요청하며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고 밝혔습니다. 2024년 9월 2일 김수찬의 어머니는 KBS 조이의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출연하여 이 모든 고통과 상처를 용기 있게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이혼 후에도 전 남편이 김수찬의 이름으로 악의적인 소문을 퍼뜨리며 그의 음악 활동에 지장을 주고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녀의 방송 출연 후 김수찬은 팬카페에 글을 남기며 이 사연이 자신과 관련된 것임을 밝혔습니다. 김수찬은 어머니가 익명으로 출연한 것은 혹시나 아들에게 피해가 갈까 염려했기 때문이라고 전하며 그녀의 용기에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 그의 어머니가 참아왔던 고통이 세상에 알려졌고 이는 김수찬이 더 이상 침묵할 수 없게 만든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이후 언론을 통해 자신을 방어하는 인터뷰를 진행하며 김수찬의 주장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아들은 자신을 악마처럼 만들고 있다고 반박하며 자신이 매니저로 활동하던 시절부터 신뢰를 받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김수찬은 다시 한번 팬카페에 글을 올려 아버지의 주장이 거짓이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또다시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아버지가 여러 차례 자신과 어머니를 미행하고 괴롭혀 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으며 이번 글을 마지막으로 하여 아버지와의 관계를 완전히 정리할 것을 암시했습니다. 김수찬의 소속사 역시 그의 어머니가 방송에서 폭로한 내용이 모두 사실임을 확인했습니다. 소속사는 아버지 측에서 추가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악의적인 행위를 할 경우 강경한 법적 대응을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경찰 또한 김수찬과 그의 어머니의 신변 보호 요청을 접수하고 이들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 조치를 취했습니다. 더 이상 가족을 괴롭히는 일을 좌시하지 않겠다는 그의 결단에 팬들은 감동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김수찬은 이번 사건을 통해 가족사에 얽힌 진실을 밝혀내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그동안 아버지의 지속적인 괴롭힘에도 침묵해왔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 모든 것을 정리하고 어머니와 자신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강경한 대응을 결심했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받은 상처와 비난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다며 자신은 이미 어느 정도 훈련이 되어 있어 비난에 큰 상처를 받지 않지만 어머니가 겪어온 고통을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밝혔습니다. 어머니의 용기와 인내가 있었기에 지금의 자신이 존재한다고 감사함을 전하며 이번 사건이 자신과 어머니를 향한 오해와 비난이 사라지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김수찬은 단순히 트로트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깊은 상처와 고통을 안고도 무대 위에서 웃음을 잃지 않으며 자신과 어머니를 보호하기 위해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는 진정한 투사입니다. 그의 이러한 고백과 결단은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용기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아픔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나아가겠다는 결심을 다졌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그는 자신의 가족사와 상처를 공개하며 더욱 성숙한 가수로 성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용기 있는 결단을 지지하며 앞으로 김수찬이 겪을 어려움 속에서도 더 큰 성취와 행복을 찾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수찬이 보여줄 새로운 도전과 성장은 그의 무대뿐 아니라 대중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상처받는 과거의 소년이 아닌 자신의 가족을 지키고자 하는 성숙한 한 인간으로서 진실된 예술가로서 팬들과 대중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는 인물이 될 것입니다. 그의 고백은 그저 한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대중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앞으로 그가 걸어갈 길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수찬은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강한 결의를 다졌으며 이번 사건을 통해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고자 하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그의 무대는 더 이상 단순히 노래와 춤을 선보이는 장소가 아닌 그의 진심과 열정을 담은 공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그를 응원할 것이며 그는 그들을 위해 더 나은 미래를 향해 전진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먼저 우리 채널을 항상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애정, 관심, 그리고 꾸준한 성원은 저희가 매일 더 좋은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이 보여주신 사랑과 지지는 저희가 계속해서 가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채널이 개설된 이후 저희는 여러분의 관심과 함께 진심 어린 응원을 받았습니다. 각 영상에 남겨주신 짧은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소중한 격려입니다. 이러한 댓글과 응원은 저희가 만들어낸 콘텐츠가 실제로 여러분에게 의미 있고 도움이 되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희는 매일 열정을 가지고 창의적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고 더 나은 품질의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 채널의 성장 과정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과 도전을 많이 겪었지만 언제나 여러분의 응원이 있었기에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때로는 짧은 응원의 메시지나 한마디 격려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되어주었고 덕분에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에 더욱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채널이 여러분께 즐거움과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소중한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저희에게 보내주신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고 계속해서 콘텐츠의 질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각 영상은 저희가 정성을 다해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이자 여러분과의 소통을 이어가는 귀한 매개체입니다. 다시 한번 항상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애정과 응원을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더욱 즐겁고 의미 있는 여정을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채널 운영진 드림.